안녕하세요. 언어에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산 우리나라의 말을 쓰잖아요. 그것만 쓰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됩니다. 근데 여러 나라의 말을 새로 배우게 되면은 국적은 이 나라인데 온 세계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. 그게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만 살면은 인구가 많이 제한이 되지만 여러 나라의 말을 이제 배우다 보면은 나는 이쪽하고도 맞고 저쪽하고도 맞네? 아, 세상이 너무 좋다. 이렇게 변화가 오는 걸 제가 느꼈어요. 그래서 저는 언어 공부를 열심히 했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